여러분들이나 예, 공통점은 주식을 하다 보면은 예, 시장이 안 좋으면 많이 물려요. 그리고 시장이 좋으면 또 많이 수익이 나고, 뭐 그게 이제 뭐 주식의 특징인데, 어, 제가 에브리봇 같은 경우는 똑같은 얘기지만 뭐 뉴로메카도 마찬가지고 뭐 지금 에브리봇도 마찬가지고, 이 에브리봇을 한번 제가 분석을 해드리면, 예, 지금은 여러분들 보시면 많이 올라간 로봇보다는 좀 덜 올라간 로봇을 사, 가지고 있는 게 좋겠다, 그렇게 얘기를 했고, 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지금 현재 이 에브리봇의 이 실적을 보시면, 예, 실적을 보면, 예, 자, 보이시는 분들만 한번 사 번. 자, 에브리봇의 실적입니다, 여러분들. 자, 오백사십억에 삼십억에 뭐 작년도에는 한 육십이억밖에 못 냈지만 백억씩 한 두 번을 냈어요, 여러분들. 실적이 상당히 좋은 기업이라는 얘기죠. 예, 그리고, 어, 무엇보다도 여기도 삼성이랑 그 이 과거부터 제휴를 해가지고, 어, 이 로봇 청소기를 아무튼 뭐 개발을 해서, 어, 이걸로 상당히 히트를 쳤고, 특히나 로봇 청소기는 이 자율주행 시스템을 기반으로 한, 예, 이 로봇 청소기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 여기저기에 쓰임새가 상당히 기술력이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예, 그래서, 어, 제가 추천을 해봤는데 오늘 이렇게 급등이 나왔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여기에서 시사하는 바는 똑같은 얘기입니다. 지금 현재 보면은 뭐 오늘 솔트룩스를, 어, 물론 솔트룩스는 여러분들 오천 원에서부터 시작해서 사만 원까지 올라갔다가, 예, 지금 보면은 이제 여기서 지금 다시 뭐 이러고 있거든요. 예. 물론 솔트룩스는 많이 올라간 주식이죠. 예, 그러나 중요한 거는, 예, 이 인공지능 로봇에서, 어, 가장 세게 올라가는 주식들이 또 지금 보면은 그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 솔트룩스고, 오늘 위세아, 위세 아이텍이 오늘 또 상한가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위세 아이텍이 뭐하는 회사인가, 어, 이걸 또 여러분들이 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어, 제가 이걸 위세 아텍을 보면 천구백구십 년도 구월달에 설립돼서 응용 소프트웨어 에이아이 프로젝트 수행하는 에이아이 개발 플랫폼 와이즈 프로핏, 예, 뭐 이것을 제공하고 있고, 에이아이 예측까지 빅데이터 활용한 토탈 소프트웨어, 그죠? 이거 관련주가, 아, 이거 관련주가 뭐냐? 바로 여러분들 어떤 주식들이에요? 예, C랩, 솔트룩스 뭐 이런 것들이라 보시면 돼. 예. 그죠? 여기도 빅데이터 솔루션을 뭐 비투비, 비투지, 빅데이터 솔루션 프로젝트 수주, 그죠? 그 다음에 씨랩은 제가 얘기했죠. 지피유라고 어, 이 시스템 반도체라고 보시면 되고, 우리가 얘기하는 이 그래픽 카드라고 보시면 되는데, 예, 아무튼 예, 오늘 위세아텍이 상한가 가면서 지금 보면은 어, 이런 애들 있죠. 뭐 라온피플도 지금 뭐 급격하게 올라오고 있는데, 어, 이런 유형의 주식을 아무튼 그 매수를 하는 게 맞다는 얘기죠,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래서 오늘 어, 솔트룩스를 말씀을 드렸고, 어, 에브리봇은 급등 나왔으니까 챙기면 되는 거고, 어, 그거랑 비슷한 뭐 씨랩을 더 사시든가 뭐 이렇게 매매하는 게 맞는 거죠. 그러나 중요한 건 뭐냐면, 어, 뭐 뉴로메카도 지금 움직이기 시작하는데, 어, 뉴로메카나 에스비비테크는 지금 이미 추정가 대비해서 뭐 오십 퍼센트 이상, 어, 수익이 나고 있는 상황인데, 어, 이런 것들을, 어, 더 사는 거는 뭐 바람직하지 않다는 얘기예요. 예. 근데 가지고만 가셔야죠, 뭐. 지금 방법이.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는 지금 보면 오늘 그 여러분들이, 음, 미래나노텍이랑 뭐 이 이차전지 쪽에서 역시 또 오늘 폭등이 나오는 대박을 먹었습니다. 그죠? 주력으로 딱 질러가지고. 그래서 어, 오늘 많은 분들이 인증하시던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어, 제가 이차전지 쪽에서 제일 좋은 기업이 뭐라 그랬어요? 제가 에코앤드림. 근데 에코앤드림 오늘 장중에 이십 퍼센트 이상 날라갔고요. 그 며칠 전에 나노팀이라고 일단 상한가를 먹었죠. 여러분들 여기서 급등 나와서. 예. 그리고 나서, 어, 어저께부터 지금 다시 모았다가, 아, 이제 뭐냐면 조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이 인공지능 쪽이 좋으니까 사자라고 얘기를 드린 건데, 예, 굳이 다 팔고 갈 필요 없이 솔트룩스 반, 그 다음에 뭐 미래, 그 뭐죠? 나노팀 반, 아, 이렇게 가는 게 맞는 건데, 어, 제가 문자 실수를 또 간만에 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어, 그렇게 가라고 취지를 얘기했는데 문자를 다시 확인해 보니까, 어, 제가 그냥 매도 이렇게 말씀을 드려버렸어요. 예, 그래서, 어, 그걸 다시 한번 수정을 했는데, 뭐 산 솔트룩스를 팔아버리고 다시 나노팀으로 가고 뭐 정신없잖아요. 그래서 뭐냐면은, 어, 어저께까지는 더 모았던 에코프로 에이치엔을, 예, 오늘 일부를 조금 챙겨가지고 그 부분을, 어, 나노팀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드린 거고, 이런 거를 우리가, 어, 사실상, 어, 수익에 대한 헤지 매매다라고 또 볼 수도 있는, 예, 그런 매매 전략이고요. 그리고, 어, 뭐라도 하나 상한가까지 먹어버리면, 조금 사서 상한가를 먹어버려도, 어, 결론적으로 보면은, 예, 돈이 좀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사실, 어, 뭐 이차전지도 마찬가지잖아요. 어떤 게 상한가 갈지는 저도 몰라요, 여러분들. 단지 보시면, 예, 오늘 에코앤드림이 한 이십 퍼센트 갔었는데, 여기는 며칠 전에 우리가 급등을 먹었던 주식이고, 하는 부분들이 요즘에 이차전지 소재 쪽의 종목군들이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원래가 화학 소재 전문 기업이잖아요. 미술작.
예, 그죠? 예, 그리고 어, 보면은 제가 어저껜가 그저께 여러분들이 추천을 해서 그 급등을 먹은 주식이 하나 있었는데, 어, 그 주식 이름이 뭐냐면은, 예, 바로 이 탑 머티리얼즈예요. 예, 탑 머티리얼즈를 보면은, 어, 무슨 회사냐? 여기도 보면, 자, 여기도 소재기업, 이차전지 분야의 소부장 기업으로서 시스템 엔지니어링 사업과 전극 소재 제조라고 나오죠. 예, 보이시는 분들만 중요한 내용인 것 같으니까 여러분 한번 일 번 눌러주시고요. 예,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냐면은 소재 주식만 제가 지금 계속 추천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억울한 거예요. 이거를 상한가를 먹고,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저나 사실상 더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는 추천을 했는데, 예, 수익이 많이 나니까 저도 얼뚱하게 어저께 수익을 챙겼는데 중요한 건 오늘 또 산가요? 이렇게. 그러면 지금은 이차전지나 리튬전지가 주도주가 아니고 지금은 뭐냐면은 이차전지나 리튬전지의 소재주가 일단은 예, 주도주라는 얘기예요. 예, 그래서 소재주가 뭐 없나 찾아봐야 되는데, 예, 오늘 그래서 마-, 만약에 우리가 에코드림을 아침에 봤다면, 예, 바로 사는 게 맞는 거죠. 예, 여기도 지금 소재 기업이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나노팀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도, 어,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봐봐. 나노팀. 나노팀도 실적이나 뭐 이런 것들이 조금씩 나오는 회사인데, 예, 여기도 보시면, 어, 봐봐요. 예, 소재라고 보이죠? 보이는 분들만 한번 영 번. 예, 소재 나오고 나오죠. 열관리 소재라고 나오죠. 열관리 소재인데 이게 이 이차전지 전기차의 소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얘기했잖아요. 우리가 전기차가 제일 안 되는 케이스는 전기차 안 사람들의 구-, 안, 전기차를 싫어하는 사람들의 구십구 퍼센트는 추위 잘 타는 사람들은 전기차, 아, 조금은 그렇고, 더위 잘 타는 사람이나 추위 잘 타는 사람은, 아, 전기차 타다 보면은 짜증날 수 있어요. 예, 간간히. 또 고장도 잘 나고, 그리고 연비 떨어지고, 그리고 아끼는 사람들은, 아, 아마 저기 뭐야, 겨울에 히터 안 틀고 다니고 여름에 에어컨 안 틀고 다닐 거야. 아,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한 기업들이 이런 나노팀이거든요. 그러니까는, 그리고 위치를 보시면 위치가 굉장히 낮아요. 신규 상장하고 올라간 게 없어. 그래서 요즘에는, 어, 이런 애들이 투자했을 때 돈을 많이 벌어주더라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어저께 했는데, 어, 제가 이걸 왜 전량 다 팔라고 했는지 모르겠네. 뭐 아무튼 저도 뭐 인간이다 보니까, 어, 뭐 가끔 가다가 실수를 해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죄송하다. 아, 저도 잘못한 부분이 있으면 수익을 많이 드려도, 어, 잘못한 부분이 있으면 분명히 죄송하다는 말씀 드려야 될 거고요. 아, 그리고 또 하나는, 자, 계신 분들 한번 이 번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원칙이라는 걸 다시 한번, 원칙을 저도 안 지키면 안 돼요. 근데 여러분들 봐봐요. 이런 거예요. 외통수라는 건 뭐냐면 제가 아, 강원칩스라는 주식은 앞에서 수익 많이 내고 앞으로도 뭐, 뭐 오만 원, 십만 원 갈 주식은 맞아요. 예, 회사 너무 좋아요. 예, 많이 갈 거라고 저는 봐요. 믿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자, 추천을 하자마자 급등이 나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주식 있죠. 호암마만보다 더 무서운 게, 예, 너무 빨리 날아가는 주식들. 뭐 보면은 오늘 그 이 반도체 장비 쪽에서 H, H 봐봐요. 에이치피에스피. 예, 추천하자마자 급등 나왔죠. 이런 거에 이렇게 되는 거에 상당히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얘를 수익을 챙겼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그랬는데 중요한 거는 가온칩스가 같이 급등 나오더라고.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똑같이. 그래서 물려버린 거죠. 물론 어, 뭐 좋은 기업이니까 뭐 오 퍼센트, 뭐 칠 퍼센트, 삼 퍼센트 뭐 물릴 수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거는 신용이나 스탁론 쓰시는 분이거나 아니면 단기 매매 자금은 절대적으로 빨리 올라가는 주식은 빨리 챙기고 끝내야 되지, 이 습관적으로 어, 그거를 길게 가거나 아니면은 다시 내려가면 더 사면은 한 번쯤은 꼭 당합니다. 예, 알겠다는 느낌이 있으신 분들만 사 번 눌러보고요. 중요한 얘기 같아요. 그래서 저도 하다 보면 외통수 당해요, 여러분들. 그러나 중요한 거는 중급자가 외통수 당하는 거랑 초급자가 외통수 당하는 거는 차이가 있는데, 어떤 차이가 있냐면 가지고 있을 때 올라가는 주식을 주로 그렇게 하니까는 외통수 안 당한다는 거고, 두 번째는 이런 그림이 나타났을 때는 절대적으로 풀로 지르지 않아요. 예, 포트 비중으로만 가지고 있는데, 사람들은 뭐 내려가기 시작하면 아, 이거 어차피 좋은 기업이고, 어, 다시 급등이 나올 거니까 아, 내가 이 자리에서 풀배팅 쳐야 되겠다 강하게 치는데, 일단은 상당히 주식을 잘못 배운 주식이죠. 그러면 절대적으로 안 된다는 거예요. 아셨죠? 전체 한번 사 번. 예, 중요한 얘기 같습니다. 예, 천천히 지금 이거를 못 알아들으면 녹화 몇 번씩 보시고, 예, 그거를 꼭 숙지하셔야 돼요. 특히나 성격이 급하신 분이거나, 예, 보통 일반인들 다 그래요. 예, 주식으로 망하는 case by case가 그런 거고, 그리고 보통 그 소위 주식 잘 하다가 그 갑자기 그릇된 그 소위 뭐랄까 이 저 그 뭐 엇박자 탄다고 얘기해야 되나요? 예, 그런 뭐 이게 엇나가는 첫 번째 케이스가 이런 데에서 엇나가 버리는 거죠. 아, 뭐지? 막 이래 버리죠. 그래서 이게 가장 여러분들 주식에서 경계를 해야 되는 어, 매매 가끔가다 한 번씩 나와요. 예, 변동성 이렇게 오늘처럼 변동성 희한하게. 그리고 나서 거기다가 제가 얘기했잖아요. 그런 상태에서 뭐 나노팀 같은 거 상가버리고, 또는 뭐 저기 뭐죠? 뭐 그 로보트 오늘 지금 보니까는 뭐 뉴로메카 다시 또 에스비테크랑 또 가는데, 뭐 이런 데에서 어 뭐 상한가 나와버리면 예, 거기서 이제 그 멘모 오는 거죠 뭐. 아무튼 로보트는 예, 로보트는 굉장히 좋네요. 에브리봇이 아무튼 이십 퍼센트 이상 가는데, 어, 이 에브리봇 아마 이 삼성의 투자권이 나올 수도 있어요. 왜냐면 어, 제가 에브리봇 정보 얘기했죠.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는 그 로보트는 저 요번에 삼성이 뭐 투자한다는 그 로보트 말고는 예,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는 지금 급등 나오는 에브리봇 삼성 투자권으로 사실 어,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던 거였는데 급등 나오고요. 뭐 걔가 오늘 어, 라온피플까지 급등을 시키는 그런 모습이고, 뭐 뉴로메카 뭐 이런 것들 추가 반등에 성공하는 예, 그런 모습인데, 뭐 아무튼 뭐, 뭐 방에서는 다 일단 뭐 뭐든 싹 다 들고서 할 수는 없는 상황이고, 예, 충분히 먹었고, 예, 뭐 지금 현재 어, 로보트는 너무 많이 올라가서 그냥 뉴로메카, 에스비테크, 그 다음에 예, 이 노보스타 정도 어, 조금 포트로 원하시는 분은 예, 보유를 해나가라. 예, 거기까지만 제가 진행을 하겠다. 아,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예, 뭐 정리를 해드렸죠. 그리고 오늘 어, 추가적으로 뭔가 그쪽도 더 하는 예, 그런 부분보다는 예, 좀 챙길 거 챙겨서 이제는 어, 또 이 챗지피티 어, 이쪽으로 어, 조금은 우리가 어, 다시 한번 좀 집중을 해야 되는 예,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겁도 나는 게 오늘 보면은 뭐 에브리봇이 상한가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예, 오늘 뭐 시스템 반도체처럼 고점 찍고 뭐 밀려 확 밀려버리면 예, 또 물리는 주식들이 이 그만큼 또 늘어나는 예, 그런 효과들도 분명히 어, 있을 거다. 아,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 오늘 솔트룩스를 사라 했는데 뭐 오늘 중에 에브리봇을 이겨가지고 상한가 갈 수도 있겠지만 예, 그럴 가능성은 좀 적어 보이고, 어, 뭐 내일 뭐 제가 얘기했잖아요. 예, 월요일날 화요일날 보통 보면은 어, 이차전지 리튬전지 급등 나오고, 수요일날부터 어, 로보트 움직이기 시작하면서 어, 챗지피티까지 같이 급등 나오는 예, 그러한 모습이 어, 지난주까지 계속 어, 이어지더라. 아, 이게 예, 사실상 좀 많은 어, 힌트를 좀 뭐 줬던 부분이고, 예, 아무튼 오늘 그 남의 떡이 더 커 보여서 아무튼 돌아다니다 보면 예, 상당히 좀 상처를 많이 입는 예, 그런 부분이 어, 생겨나는 것 같습니다. 음.
아무튼 에브리봇은 추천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 앞에서도 주력 종목으로 작년도에 많이 했고, 그리고 뭐 아무튼 에브리봇의 애자만 나와도 애착을 갖고, 어, 뭐 하시는 분들이 제법 있어서, 뭐 아무튼 오늘 본인 또 그러겠네요. 야, 역시 에브리봇이네. 들고 있으면 한 번은 사고 치는구나. 예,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뭐 맞는 답일 수도, 어, 있겠죠. 근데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거 이런 거 오늘 많이 빠지는데 이런 거 가지고 계시면 되게 열받을 것 같아요. 여기도 테마로 보면은 오늘 올라가야 되는 테마인데, 그죠? 근데 예, 그렇지 못하는 거 저런 거 보면 예, 상당히 좀 뭐 안타깝네. 뭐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뭐 오늘도 여러분들이 뭐 아무튼 인증도 많이 하시고 뭐 분위기가 나쁘지 않습니다. 예, 분위기가 나쁘지 않고, 어, 잘하고 계신 것 같아요. 저도, 어, 항상 그 여러분들이 그 얼마만큼 잘 따라하느냐 이제 그런 부분들은 뭐 아무튼 좀 인증을 보면서, 음, 진행하고 있고요. 아무튼 보니까 야, 무슨 오백만 원 수익 나시고 뭐 마인즈랩에다가 뭐, 뭐 아무튼 엄청 돈 많이 버셨네요. 근데 본인들 보면은 이 마인즈랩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 그쵸? 희한해. 그러니까 본인이 뭐 좋아하는 거에 따라서 이제 지금 인증 나오는 거 보면은 아마 이 에브리봇도 인증 많이 나올 거야 보면. 그 엄청 좋아해. 마인즈랩을 아무튼 오늘 많이들 뭐 챙겼네요.
아무튼 뭐 오늘 시간이 이제 반이잖아요. 이제 오후 장세 가면서도 뭐 결국에는 또 뭐 똑같은 말씀드리지만, 예, 본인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로봇주 아니면 뭐 이 이차전지 그 두 개를 사실 다 집중하고 있는 건데, 예, 그 둘 중에 하나에서 대박나지 다른 데서 대박나지 않는다. 분위기가 그러네요. 지금도 또 이차전지 수급이 살짝 빠지니까, 예, 바로 그냥 로봇 수급 들어오잖아요. 그리고 시장 자금이 여러분들 많이 풍부해졌습니다. 예, 이게 돈들이 어디에서 들고 들어오는지 모르겠지만, 예, 세력들도 지금 자금 확보가 상당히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에브리봇이 이십이 퍼센트 가버렸네요. 저는 솔직히 오늘 솔트룩스나 C랩에서 이십 퍼센트째 나온다, 그렇게 좀 솔직히, 어, 확신하게 말씀드렸는데, 예, 일단 근처는 갔는데, 예, 에브리봇에서 이십이 퍼센트가 나왔네요. 뭐 미세 아이텍은 뭐 그렇다 치고 약간 변이죠. 뭐 이제 로봇이랑 인공지능은 좀 차이가 있어요.